자, 오늘은 선생님이 준 프린트물 1과 7페이지. Why don't you take your baseball glove? Why don't you 우리 지난번에 어떻게 해석한다고 그랬어요?
음, 음,
야, 벌써 잊어버렸어? Why don't you는 뭐뭐 하는 게 어때? 그런 뜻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what about ing, how about ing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그랬죠. 다시 보세요. Why don't you 다음에는 당연히 뭐가 나온다? 동사 원형이 나오는 거고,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요? 무슨 뜻이라고 그랬냐고, why don't you.
뭐뭐 하는 뭐뭐
그렇지. 그리고 이런 같은 뜻을 나타내주는 게 how about 요 동사의 ing 또는 what about ing 이거 말고도 what do you think of, what do you say to, how do you like 이런 표현도 있는데 학교에서 거기까지 진행을 안 하면 아직 거기까지 나갈 필요는 없어요. 저런 표현이 있다는 건 잘 기억을 해야 되겠지. 자, why don't you take your baseball glove 그랬습니다. 너의 야구 글러브를 가지고 가는 게 어때? 그런 말이지? 자, 그 다음에 I wanna make my many friends 그랬습니다. 아, 나는 많은 친구들을 사귀고 싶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거기 many가 나왔지, 그치요? many 다음에는 항상 무슨 형이 나와야 된다? 복수형이 나와야 되고 much 다음에는 복수형이 나오면 안 됩니다. many를 쓰나 much를 쓰나 뜻은 다 많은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뒤에 복수형이 나오냐 단수형이 나오냐에 따라서 그 선택할 표현이 달라져야 돼요. I want to learn Chinese. 나는 중국어를 배우고 싶다. 자, want 무슨 동사라고 그랬어요? 자, want는 소망동사라고 그랬고 소망동사 뒤에는 항상 뭐가 나온다? 그렇지. to부정사는 나오지만 ing가 나오면 안 된다. I want to learn Chinese. 나는 중국어를 배우고 싶어. I need to be stronger. 나는 더 강해질 필요가 있다. I want to get some more allowance. 나는 용돈을 좀 더 받고 싶다. 그런 얘기지. I am planning to go to the ballpark this Friday. 나는 이번 주 금요일에 야구장에 갈 예정이다 그랬는데 우리 be동사 플러스 ing가 뭘 나타낼 수도 있다? be동사 플러스 ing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진행형이라고 부르지, 그치? 그런데 얘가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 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2번에 가서 봅시다. I am planning to go to the ballpark this Friday. 나는 이번 주 금요일 날 야구장에 갈 예정이야. Why don't you take your baseball glove? 야, 너 야구 장갑 가져가는 게 어때? 그 다음에 I think you should buy tickets first. 내 생각에 네가 티켓을 먼저 사야 되겠는데 이렇게 나와 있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lap time입니다. Why don't you do something cool 그랬죠? 여기 why don't you 다음에 do 나왔으니까 뭐 하는 게 어때? do가 하다 그런 뜻이지. 그러니까 하는 게 어때? 이렇게 나왔고 거기 보니까 something cool 이런 말이 나와 있지, 그치? 그 thing으로 끝나는 단어지. thing으로 끝나는 단어는 형용사가 어디에 나온다? 이렇게 뒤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cool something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야. something cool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지. 잘못 베꼈, 그 순서가 바뀌면 이거는 문법적으로 틀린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yeah, I want to swim in the pool. 나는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고 싶다. Why don't you ride a bike? 자전거 타는 건 어때? A bike, let's go for a hike. Let's go for a hike. 하이킹 하러 가자. 그런 말이지, 그치? Why don't you는 너는 뭐 하는 게 어때? 그런 말이고, 나도 할 테니까. 그런 말에 해당되는 게 뭐가 있어? 나도 할 테니까. 나도 할 테니까 라는 말은 우리 뭐뭐 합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여기 나와 있는 표현으로는 지금 let's 땡땡이 나온 거지, 그치? 우리 땡땡 하자. 거기 go가 나왔으니까 let's go 그러면 가자. 그런 말이고요. Let's 대신 쓸 수 있는 말이 또 뭐가 있다고요? Shall we 땡땡. 우리 땡땡 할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여기도 우리 갈까? 그러면 우리 갈까? 우리 가는 게 어때? 이렇게 해서 간다. 그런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다음 페이지 넘어가세요. My Speaking Portfolio에 My Goals for the Year, 나의 1년 계획 이런 말 나왔고 스텝 1에 Listen and Match 스크립트 봅시다. 1번에 Hello, I'm 나연. 나는 나연이야. 그렇죠? 제가 배웠던 학생 중에 나연이라는 애가 있었어요. 쌍둥이야, 쌍둥이. 나연이, 다연이 이렇게.
나는 나연이야. I'd like to be an eco-friendly person. Be동사가 to 뒤에 나올 때는 뭐뭇이 되다 이렇게 해석한다 그랬습니다. 잠깐 여기서 원래 be동사의 뜻이 뭐뭐 있다 그랬어요. Be동사의 뜻은 있다, 뭐뭐뭐이다, 또 뭐뭇이 되다, 그리고 심지어 진행형 같은 데서는 뭐뭐를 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데 be동사가 뭐뭇이 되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경우는 이 두 가지 경우입니다. To 다음에 be가 나와서 to be 또는 조동사 뒤에 be가 나올 때 이때 be는 뭐뭇이 되다 이렇게 해석을 한다 그런 얘기예요. 여기 지금 I'd like to be 그랬으니까 나는 되고 싶어 이렇게 해석한다 이거지. 나는 친환경적인 사람이 되고 싶어. I'm planning to walk to school every day. 나는 매일 학교에 걸어갈 예정이야. 그 다음에 Hi, I'm 준호. 나는 준호예요. 이런 얘기겠지. 선생님 큰 조카 이름이 또 준호입니다. 어제 우리 큰 조카가 우리 엄마한테 잠깐 휴가를 나와가지고 군대에서 뷔페 가서 식사하고 월미도 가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하더라고. 준호. 흔한 이름이지, 그치요? 잘생겼습니다. 걔는 지 아버지 안 닮고 나 닮았어요. 큰아빠를 닮았어요. My goal for the year, 나의 1년 목표는 is to pass the Korean history test. 한국사에 통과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Be동사 뒤에는 형용사와 명사가 다 나올 수 있는데 거기 지금 be동사 뒤에 to부정사가 나왔지? Be동사 뒤에 to부정사. 여기 보세요. Be동사 뒤에 to부정사가 나왔을 때 이 to부정사가 주어하고 equal이 되면 무슨 용법이라고 한다? Equal이 되면 이건 명사적 용법이 됩니다. 주어는 뭐뭐뭐이다. My goal is to pass the Korean exam, Korean history test. 한국사 시험에 통과하는 것이다. Equal 돼, 안 돼요? 되니까 얘는 명사적인 용법이야. 근데 만약에 be동사 뒤에 나온 to부정사가 주어하고 equal이 안 된다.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하는데 형용사적 용법 중에서도 특별히 be동사 뒤에 나온 to부정사가 형용사적으로 쓰였을 때 얘를 뭐라고 불러주냐면 be to 용법이다. 이렇게 불러줘요. 이걸 왜 얘기하냐면 다음 중 성격이 같은 것을 고르시오 또는 다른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나올 수가 있거든. 좀 어렵게 내면 학교에서 다 be동사 뒤에 to부정사 쓸 거예요. 근데 해석이 주어하고 equal 관계가 되느냐, 다시 말해서 것 이렇게 해석이 되느냐 그렇게 안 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되면 명사적이고 안 되는 건 형용사적 용법인데, 형용사적 용법은 해석이 예정, 의무, 가능성, 의도, 운명 뭐 이런 것들 중에 하나로 해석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가지고 he is to finish the work until tonight. 자, 이런 문장 있다고 쳐봐. 이거 해석하면 어떻게 돼? 여기 지금 be동사 뒤에 to부정사가 나왔지, 그치? equal인가요? equal이 아닌가요? 자, 그는 오늘 밤까지 그 일을 끝마치는 것이다. 그런 식으로 얘기합니까? 아니지. equal이 안 돼, 이거 지금. 아빠 엄마가 소희야, 너는 이따가 9시 반까지 저녁을 끝마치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까? 끝마쳐야 돼 라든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equal이 안 되기 때문에 얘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 이거야. 어? 이건 지금 앞뒤 내용으로 볼 때는 오늘 밤까지 그 일을 끝낼 예정이에요. 그래도 괜찮고요. 어? 또는 끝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다 이거지. 하여튼 명사적으로 쓰였는지 아닌지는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지. 자, be to 용법의 해석 뭐라고요? 따라해봐. 예, 예, 의, 가, 운. 예의가 운도. 설운도가 아니고 예의가 운도. 이게 이제 be to 용법을 해석하는 방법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I am planning to take online classes. 내가 온라인 수업을 들을 거야. 비대면 수업 들을 거야. 그런 얘기죠. I'm also going to watch a lot of historical dramas on TV. Be going to나 be ing나 다 뭐뭐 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그랬지요. 내가 볼 거야 그랬고요. 나는 TV에서 역사 드라마를 볼 거야. 이렇게 지금 얘기했습니다. 거기 보니까 많은 이런 말 나왔지, 그치?
많은, 아까 우리 처음 앞에도 many냐 much냐 이거 나왔었는데 여기 보니까 그거보다 좀 더 다른 표현들이 나와서 좀 더 부연 설명을 할게요. 여기 보세요. 많은이라고 할 때 우리가 셀 수 있는 거, 셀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많은 그럴 때는 뭘 쓴다고? many를 쓰고 셀 수 없는 것에 대해서 많은 그럴 때는 뭘 쓴다? much를 쓴다 이거야. much. 근데 거기 보니까 지금 a lot of 이런 말 나와 있지, 그치요? 그럼 셀 수 있는 거에 쓰이는 거야? 셀 수 없는 거에 쓰이는 거야? 여기 봅니다. 자, 거기 나와 있는 a lot of나 또는 lots of라는 표현이 있어요. 또는 plenty of 이런 것들은 셀 수 있는 곳에나 셀 수 없는 곳에나 다 쓸 수 있다. 그 정도는 일단 여기서 이야기하자 그런 얘기지. 아, 나는 많은 역사 드라마를 TV에서 볼 거야. 좋은 계획이지, 그쵸? 3번에 Hi, I'm 호진. 호진이도 선생님한테 배웠던 여학생 이름입니다. 어? 지금도 인스타 선생님하고 가끔 합니다. 윤호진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애들은 전부 다 선생님한테 배웠던 아이들 이름이네. 아, 나는 호진인데요. I have a goal for the year. 나한테는 연간 목표가 있습니다. I want to get good grades in math. 내가 수학에서 좋은 점수를 얻고 싶어요. I'm planning to review. 내가 뭐 할 계획이다? Review. 뭐 할 계획이에요? 복습할 거예요. 수학 수업을 규칙적으로 복습할 거예요. I'm also going to solve. 나는 또 뭐 할 예정이다? Solve. 풀다. 그런 얘기죠. 20 math problems every day. 매일 수학 문제 20문제를 풀 예정입니다. 그런 얘기지. 아, 그 다음에 스텝 3로 갑시다. President and share 그랬어요. I have two goals for the year. 나에게는 1년에 두 가지 목표가 있는데 First, 첫 번째는 I'd like to finish a 10 km marathon. 나는 10km 마라톤을 완주하고 싶다. 스텝 3에 9페이지 스텝 3에
아, 네.
To achieve this goal 그랬지요? 거기 to achieve도 to부정사인데 뒤에 컴마 나왔지? 여기 봐봐. 컴마 앞에 나와 있는 to부정사는 거의 다 90% 이상은 다 뭐라 그래요? 부사적 용법이고요. 해석은 다 뭐라고 한다고?
뭐뭐 하기 위하여. 컴마 앞에 나온 to부정사는 저 두 가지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현재로서는. 그래서 여기 to achieve this goal, 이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I'm planning to run for an hour every day. 내가 매일 1시간 동안 뛸 예정입니다. 또 I'm going to jump rope every day. 매일 줄넘기 할 거예요. 첫 번째 목표가 이거고 the other 이런 말 나왔지, 그치? 여기 지금 the other도 상당히 중요한 뜻이 있습니다. 여기 봐봐요. 자, 무언가가 딱 두 개밖에 없어. 딱 두 개 있을 때 그 중에 하나를 one이라고 하면 나머지 하나를 뭐라고 한다? The other라고 불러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the other가 나오면 전체가 두 개밖에 없는 거구나. 이거를 이해해야 된다는 거지. 다시 말해서 the other를 안 쓰고 the others를 쓴다든지 the를 빼고 그냥 others를 쓴다든지 그러면 다 틀리는 거야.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딱 두 개가 있을 때 그 중에 하나를 one이라고 하면 나머지 하나를 the other라고 한다. 그래서 거기 the other goal is 이런 표현이 등장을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밑에 또 그림 나와 있는 거 바로 아래 마지막 백 박스 봅시다. My mom gets messy. My room gets messy. Get은 become 동사라고 그랬지요? 뭐뭇이 되다. 이렇게 해석한다는 겁니다. 내 방은 엉망진창이 됩니다. Because of my pet. 나의 애완견 때문에, 반려동물 때문에 그런 뜻인데, 여기도 좀 조심할 게 이거야. 거기 because 나왔지, 그치? 거기 because of 나왔죠? Because of 다음에는 단어나 구가 나오는 거고, because 다음에는 주어 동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because of가 나오거나 because만 나올 때 저거를 정확하게 구별을 해서 썼는지 안 썼는지를 좀 물어보는 문제가 가끔 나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따가 필기할 시간 줄 거예요. I have to clean it up 그랬어요. 내가 그것을 깨끗하게 치워야 한다 그랬지. 근데 여기도 보니까 지금 clean it up 나왔지, 그치? 우리가 그런 걸 뭐라고 불러줍니까? 이어동사 이렇게 얘기하죠. 이어동사. 이어동사는 두 개의 단어로 이루어진 하나의 단어인데 이어동사에서 만약에 목적어가 대명사일 때는 반드시 어디 나와야 된다?
반드시 이어 사이에 나와야 돼요. 그래서 거기 지금 clean it up 이런 말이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써야지 clean up it 이렇게 쓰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대명사가 아닐 때는 그 목적어를 이어 사이에 둬도 되고 제일 끝에 둬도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clean up처럼 이어 동사일 때는 목적어가 대명사일 때 그 목적어는 반드시 <clears throat> 어디에 나와야 된다? 이어 사이에만 나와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she sometimes drives me crazy. 그녀가 가끔 나를 미치게 만들어요. 그러나 I care for each other. We care for each other. 우리는 서로를 뭐 합니다? 보살핀답니다. 그런 얘기지요. 자, 일단 본문 전까지는 다 했습니다. 여기까지 프린트 필기하고 그리고 좀 이따가 바로 본문 들어가.